예.
잘했어. 귀엽죠?
틱톡에서 입었던 옷이에요. 카카라가 입어서 옷이 귀여워요.
여러분 진짜 오랜만. 와, 모추다 진짜.
잘 지냈어요.
오랜만에.
날씨가 따뜻해졌어요. 한 달 만인 것 같아요.
한 달 지났나?
더 많이 지나지 않았어? 한 달 이상 안 봤죠 저희?
네? 한 달 이상. 한 달 이상.
안 보여주려고 꽁꽁.
밥 먹고 있어요?
다이어트 하지 마! 우리보다 마르면 안 돼요. 밥 먹어야죠. 안 돼. 1일 3식, 4식은 해야죠.
남고생.
안 돼, 안 돼. 밥 먹어.
아니, 근데 그거 진짜 살 사람이 있을지 몰랐어요. 이 법.
그러네.
어? 대박! 이쪽도.
이거를 살 사람 나 처음 봤어.
사라고 만든 거 아니에요?
하는데 안 사요?
사라고 만든 거 아니에요? 사라고?
팔아서 샀어요.
사라고 만든 거예요.
이거를 이렇게 너무 자연스럽게.
근데 앞머리 왜 안 잘라요? 안 보여요 앞에?
자를 시간이 없어요.
너무 웃겨.
아, 네, 뿌듯하세요?
네? 빨리 입어야 될 것 같아요.
숨겨요, 숨겨요.
우리 많이 입으세요.
보여주려고 이거 한 거잖아 지금.
이건 되게 자연스러운데.
그러니까 자연스러워 이거.
그러니까.
근데 한 번 눈에 들어.
파이팅.
파이팅입니다.
앵도걸즈입니까?
예? 앵두걸.
잘했어.
버스터즈.
이따 만나요.
이따 봐요.
아니 내가 오늘 끝나자마자 빙글빙글 소시지를 먹고 싶었는데 늦게 끝날 것 같아서 못 먹어요.
또 얘기한다.
아쉽다. 그러게요. 온 김에 살 걸, 그죠? 이렇게 늦게 끝날 줄 몰랐어요. 원래 저희는 7시 공연일 줄 알았는데 어머나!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예쁘게 찍히라고 이렇게.
지금 알았어?
조명까지.
우리 저쪽으로 이동해야죠, 저쪽으로.
네.
켜줄 테니까 따라오세요, 빨리.
네. 여러분 가봅시다.
어디로?
꺾어요, 꺾어요.
찍고 있었구나.
자, 우리 빨리 이동해야 돼, 저거. 빨리. 다음에.
저희는 이제
공연에서 만나요.
아, 올라가시죠.
공연을 하는데요. 어떠십니까 다들?
설레!
설레!
설레는 걸음 꿈꾸던 날을
맞아. 소감 한번 해주세요.
아, 이제
아, 저희 들어가야 돼요. 이따 봐요!